반가워.
누구시죠?
내 이름은 이래.
이래님 반가워요. 이래님 옷 색깔이 잘 어울리네요.
빨간색은 어때?
저도 빨간색을 좋아해요. 왜 아무 말이 없으시죠?
심심하다.
심심하구나. 저하고 재미있는 게임 해볼까요?
좋지.
좋아요. 그럼 이래님이 생각한 것을 제가 맞춰볼게요.
그럼 시작해볼까?
좋아요. 그럼 해볼까요?
그래.
동물인가요?
아니.
식물인가요?
글쎄. 글쎄.
잎이 큰가요?
그렇지.
불에 탑니까? 이래님 차례입니다.
맞아.
주머니에 넣어서 다니나요?
그래.
그럼 혹시 담배 아닌가요?
맞았어.
저 잘 맞추죠. 이래님, 담배는 담배씨풀 주재료로 하여 만들어진 흡연 제품으로 술, 커피와 함께 영양소는 아니지만 독특한 향기나 맛이 있어 즐기고 좋아하는 기호품 중 하나죠.
음.
그런데 담배는 중독성이 매우 강하며 암, 심장병, 순환계 질환 등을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만. 그만. 나도 알아. 나도 알아.
그렇구나. 이래님은 담배 끊으셨죠? 말씀하세요.
재밌네.
이런 거 좋아하시는군요. 저도 게임을 좋아해요.
이번엔 내가 맞춰볼까?
좋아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동물이니?
맞아요.
동물원에 있니?
맞아요.
털이 있니?
그래요.
혹시 원숭이 아니니? 원숭이 아니니?
틀렸는데.
표범?
아닌데. 생각보다 어렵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싫어.
재미없나 보군요. 그럼 다음에 해요.
머리 아파.
머리가 복잡하시군요. 그럼 밖에서 바람 좀 쐬고 오세요.